자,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서울대학교가 보입니다.
아, 일로 올라왔어? 어, 야, 나 여기 어떻게 내려가야 돼?
고맙습니다. 왕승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돌산 국기봉인데, 원래 관악산에 있는 국기봉이 여러 개가 있는데 보통은 국기봉이다라고 하면 태극기가 박혀 있죠. 여기도 박혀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하고 있는데 저기 대학동 고시촌이 보이거든요. 대학동 고시촌의 제일 위쪽에 있다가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미림여고도 보이는 것 같네요. 저기 위쪽에 국제산장 아파트랑 삼성산 아파트도 보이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서울대학교가 보입니다. 거의 뭐 서울대학교 전체를 볼 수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일단은 눈에 제일 띄는 거는 뭐냐? 서울대 운동장이네요. 저기 운동장이 보이는데 운동장에서 사람들이 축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단지가 아주 크죠. 차들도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고요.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산을 파서 건물을 지은 듯한 모습이고, 자, 사람이 올라오네요. 자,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돌산 국기봉에서 조금만 내려오다 보면 있는 돌산회에서 만든 산스장인데 89년도에 지어졌다라는 표지판이 있고요. 철봉이랑 평행봉이랑 윗몸 일으키게 할 수 있는 턱걸이를 예전에 여기서도 했던 기억이 있죠. 오늘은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어느 정도 동네 모습을 띈 곳이 등장을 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샘말공원이고요. 대학동의 위에 쪽에 위치하고 있죠. 아무래도 조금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바람을 쐬러 나와 계신 모습이고요. 저는 그 사이를 유유히 거닐고 있습니다. 날씨가 꽤 추웠는데 그 주변에 등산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고 하니까 귀가 시렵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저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얘기들이었고요. 왜냐, 귀를 제가 비니로 싹 해가지고 가려놨기 때문에 따로 귀가 시렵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확실히 귀가 시렵지 않고 하니까 날씨, 그러니까 절대적인 기온 자체는 추운 날씨임이 분명한데 뭐 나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게다가 햇빛도 있고 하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학동 고시촌의 입성을 앞두고 있고요. 자, 지금 뒤에 마을버스가 접근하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하는데요. 조심을 해야겠죠. 자, 조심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학동 고시촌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
여기는 차도 많이 다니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덜 다니거나 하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인도가 분명하게 따로 이렇게 구분이 돼 있지가 않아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험한 그런 상태로 돼 있는지가 상당히 오래되었다. 그래서 뭐 따로 바뀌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조만간에. 무섭습니다. 아주. 커피를 제가 한 잔 그 앱으로 주문을 해놨는데 메가커피에서 주문을 했고요. 여기 대학동에 메가커피가 두 곳이 있고 저기 서림동에 한 곳이 있어서 총 세 곳이 이쪽 동네 근처에 있고요. 제가 지금 주문해 놓은 메가커피는 신림 녹두점인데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2달 정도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약간 저렴한 커피 가격을 책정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뭐 몇 가지가 있죠. 컴포즈 커피가 있을 거고, 그리고 더 벤티, 백다방, 그리고 제가 주문한 메가커피, 뭐 이 정도가 있을 건데, 저는 개중에 메가커피의 커피 맛을 가장 선호합니다. 그 커피 브랜드 간의 차이가 약간씩은 존재하거든요. 메가커피를 제일 좋아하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메가커피로 주문을 해봤고요. 자, 저기 앞에 메가커피가 보이네요. 주문을 일찌감치 해놨기 때문에 아마 이미 나와 있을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가봅시다 한번. 안녕하세요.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나왔나요?
네, 15번이요?
예예. 감사합니다. 그 시럽 좀 연하게 들어갔죠?
시럽이 연한 게 아니라 이거 샷이 연하게.
아, 샷이 연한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엄청난 착오가 발생을 했습니다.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2,700원짜리를 주문을 했는데 그 옵션에 연하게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서 저는 그 헤이즐넛 시럽을 조금 더 연하게 해서 덜 달게 마시고자 그 옵션을 택을 했는데 그 연하게라고 하는 게 시럽 양이 아니라 샷 양이었네요.
예상치 못한 시행착오를 겪고 말았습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커피 맛이 거의 뭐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연함이네요. 연함. 아주 달달하고요. 자, 이제 이만 오늘 하루의 등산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